유튜브 형들 반갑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인생 강화 스케줄이 들어왔는데 이거를 붙일 수 있는 건지 참 모르겠습니다. 일단 그래도 한번 스케줄 들어왔으니까 한번 해보긴 할게요. 이게 진짜 풀게이지가 50%인데 강화데이 아닌 날에 강화데이를 하루를 앞두고 왜 이거를 오늘 해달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이 삘인 것 같으시니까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. 넌 벌을 달게 받아라. 강화데이 아닌데 강화 신청을 해? 간다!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 어이, 뭐야. 이건 붙으면 안 되는 건데? 아니, 벌을 좀 달게 받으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붙어 버렸네요. 아무튼 붙어가지고 이분이 그러면 거의 재료값 하고 하면 한 4, 50억? 한 5, 60억 버신 것 같네요. 아무튼 MC 호나우두 은카 강화 성공했습니다. 진짜 어이가 없네요. <laughs> 아무튼 강화 스케줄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무튼 강화 붙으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